차세대 기능인재들의 꿈과 열정이 넘쳐나는 이곳. 창의력과 상상력을 지닌 기술교육으로 미래 글로벌 기능인재를 꿈꾸는 학교가 여기 있습니다. 꿈과 열정, 즐거움이 함께하는 명품 맞춤형 특성화고 두원공업고등학교. 기초와 기본에 충실하며 배려와 존중, 봉사를 실천하는 기능인재를 양성하는 두원공업고등학교는 창의적으로 시대를 앞서 나가자는 학생들의 힘찬 열정이 피어나는 곳입니다. 엔씨에스 기반의 교육과정을 운영하며 전국 최초의 산학일체형 도제학교, 기술사관 육성사업, 취업선도 특성화고 사업을 운영하여 미래 산업을 이끌 유능한 기술인재를 키워갑니다. 첨단 기계 가공 분야와 국가의 뿌리 산업인 선반, 밀링, 금형 분야에 필요한 창의적이고 유능한 인재를 육성하는 초정밀 기계과는 산업 현장에서 직무 수행에 필요한 폭넓은 지식을 배울 수 있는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계, 자동차, 전자, 반도체, 공유압 분야와 생산 자동화에 따른 자동화 설비의 운용, 설계 및 가공, 정밀 측정, 품질 관리의 이론과 실무를 배울 수 있는 자동화 기계과는 최첨단 기자재와 멀티미디어 장비를 활용한 실기 교육을 통해 실무 능력을 갖춘 전문 기술인을 양성합니다. 전기 전자 분야의 기초 이론 교육을 바탕으로 이십일 세기 지식 기반 사회를 주도해 나갈 수 있는 국제 경쟁력을 갖춘 기능 인력을 양성하는 전기전자과는 실무 교육에 중점을 두고 밀도 높은 전문 교육을 통해 우수한 기능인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제품, 시각, 건축 디자인 분야의 인재를 양성하는 디지털 산업 디자인과는 건축과 디자인에 대한 전문적인 교육 프로그램과 함께 정보와 사물, 공간과 환경 영역을 교차하는 통합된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디자인 인재를 양성합니다. 두원공업고등학교 기숙사는 특기적성 활동, 자기주도 학습으로 자기개발과 학업 성취율을 향상시킬 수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토론 학습실, 칸막이형 대형 학습실, 정보 검색실, 휴게실 등의 시설을 갖추고 있어 백여 명의 학생이 학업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두원공고에서는 국가 직무능력 표준 교육과정에 따른 맞춤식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실무에 능한 기능인재를 양성하고 있으며, 학생들은 개인 맞춤형 취업 및 진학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의 꿈을 이루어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꿈을 두원에서 펼치시기 바랍니다.
학생이 학교와 기업을 오가며 학교에서는 이론교육과 기초실습을 배우고 기업에서는 현장교육과 심화실습을 배우는 산학일체형 도제학교를 운영하는 두원공고는 기업에서 필요로 하는 직업교육 훈련을 이수함과 동시에 엔씨에스 기반 자격부여, 졸업과 동시에 해당 기업에 취업할 수 있는 직업교육 제도를 운영합니다. 두원공고의 기술사관 육성 사업은 본교와 두원공과대학 및 정부 부처의 협약에 의해 지역 특화 업종과 관련된 기술을 습득하여 본교 교육과정을 이수하면 두원공과대학에 진학하고 산업기사 자격증을 취득하여 병역 특례 혜택을 받는 협약업체에 취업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두원공고의 맞춤형 인재 육성을 통해 우리 두원공고는 매년 취업과 진학에서 놀라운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두원공고의 체계화된 교육과정과 전문화된 전공 실습을 통해 지식을 배우고 실무 경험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두원에서 배운 모든 것들이 저희 꿈에 한 걸음 더 다가가게 해 주었습니다. 앞으로 사회에 나아가 그 누구보다도 성공할 자신이 있습니다.
한 발 앞선 생각, 한 발 앞선 선택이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미래 사회가 요구하는 기능인재가 되는 꿈을 이루도록 두원공업고등학교가 함께하겠습니다. 자신의 꿈을 가꾸고 바른 인성을 키워나가는 당당한 글로벌 기술인재, 두원공업고등학교에서 내일의 꿈을 그려갑니다.